네, 안녕하세요. 클래식 기타리스트 신준기입니다. 지난 시간에서 계속 마술피리의 변주곡 강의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사람들 사이에서 <laughs> 의견이 많고 정말 의견이 분분한 곳입니다. 저도 학생으로서, 전공생으로서 제 많은 동료들과 <laughs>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예. 별거 아니지만 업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제 사소한 거 하나에 이제 목숨 거는 사람들이니까요. 자, 무슨 말인고 하니, harmonics 이제 일단 연주를 해보면 지난 부분에 와서 이렇게 화음으로 끝나고 나서 일단 여기까지. 예. 자, harmonics를 제가 적은 운지 버전에서는 4번 손가락으로 2번 줄 12플랫을, 자, 이걸 내고 2번 줄 그대로 칩니다. 또 당연히 그러면 이 소리가, 이 harmonics가 치니까 막혀버리겠죠. 그리고 1번 손가락으로 5플랫 2번 줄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울리기를 바랬나 봐요. 자, 근데 제가 치는 버전은 이렇게 막혀버리죠. 그래서 예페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습니다. 첫 번째 줄은 막고 두 번째 줄은 열리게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그대로 하고요. 두 번째 harmonics를 19플랫에서 하는 겁니다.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미 우리가 이거를 이제 harmonicus, harmonics라고 하죠. 근데 이걸 자연 harmonics는 안 하고 이렇게 I와 A로 인공 harmonics라고 그러죠. 근데 이러면 이미 동작이 좀 복잡해지지 않습니까? 직관적이지 않고. 그냥 제가 하는 버전으로 하면 저는 이제 선택을 소르 자신이 이걸 작곡했고 자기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항상 이런 옛날 악보를 저희가 탐구할 때는 도대체 이 사람이 어떻게 쳤냐는 거죠. 이 소르는 기타리스트 작곡가였으니까 당연히 기타를 엄청나게 잘 쳤을 텐데 왜 이렇게 했지? 그래서 여기 보면 이 harmonics가 8분음표로 이어져 있으니까 이 harmonics는 저는 끊어진다고 제 직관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까 보여드린 대로 예페스 버전은 어느 정도 속도가 나려면 이제 성공할 수 있지만 좀 노력이 많이 들어가죠. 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걸 쳐놓고 이게 손이 이렇게 날라와서 3번 줄에 4플랫 3번 줄에 미를 시를 치는 거죠. 아까 1번 손가락으로 하던 5플랫 2번 줄에 harmonics를 이렇게 치는 거죠. 천천히 보여드리면 harmonics를 치고 손이 날라와서 시를 개방현으로 치지 않고, 근데 이것도 뭐 연습하면 할 수 있지만 <laughs> 제가 볼 때는 불편합니다. 예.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동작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론 어떤 미적인 거를 위해서는 위험도 감수해야 되지만 Fernando Sor 자체도 직관적으로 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여담이지만 마우로 줄리아니 <laughs> 곡에서는 좀 이런 게 좀 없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소르는 원하는 것들이 좀 더 많았나 봅니다, 음악적으로. 그래서 저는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이 harmonics 막히는 걸 선택했습니다. 그냥. 자, harmonics 설명 끝내고 이제 그 다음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음가대로라면 이 라는 끊어지면 안 되죠. 하지만 이 원하는 어떤 부점의 이음을 위해서, 부점이라는 거는 딴, 따단 이게 이어지기 위해서 저는 이 첫 번째 라의 음가를 좀 포기했습니다. 자, 안 끊어져야 되는데 이동을 1번 손가락으로 솔로 미리 가는 겁니다. 소프라노 기준으로 왼손 운지를 말한다면 1, 4, 1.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따리 <laughs> 목소리가 안 올라가네요. 따라딴 따단. 자, 이하 그 다음 여기서 동일한 방법을 썼습니다. 일단 이 3연음을 처리하고 모나미 좀 자연스럽게 연결해보면 따라라란 선율이 항상 중요해요. 선율의 리듬이 지켜야 되는 거죠. 리듬이 지켜져야 되는 거죠. 물론 이렇게 하면 지킬 수 있지만 저희는 지금 화음을 처리하다 보니까 이런 복잡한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모나미 따단. 네. 자, 여기까지 좀 천천히 묘사해보면 자, 다음 시간부터는 그 유명한 주제 선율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